지난주에 목청 예배 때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말씀을 우리가 들었죠? 어떤 거였죠? 그렇죠. 네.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한 주 동안 그렇다면 여러분은 기독교 세계관을 갖고 살아가셨습니까? 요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듣고 아, 좋은 말씀이다. 그래, 기독교 세계관이 좋은 거지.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하고 돌아서면 안 되는 거죠. 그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어진다라고 표현하는데 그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로 나아갔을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삶의 예배예요. 예배는 그게 예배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을 가집시다 얘기했으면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쉽지 않죠. 살아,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손해도 봐야 되고 때로는 핍박도 받기 마련이죠. 바보 소리도 듣고 융통성 없다는 소리도 듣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독교 세계관을 갖고 거룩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 줄 아세요? 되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교회에서 거룩, 거룩해 하시옵고 뭐 그 주기도문에도 나오고 거룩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거룩이라는 단어의 뜻이 뭘까? 물어보고 싶네. 앞에 찬양인도처럼 선 경원이한테 물어보고 싶지만 묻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은 구분되다라는 말로 해석하는 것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바닷물이 짜잖아요. 근데 우리가 회를 먹으면 짜지 않잖아요. 물고기는 짜지 않은 겁니다. 그런 원리예요. 세상이 온통 세상의 법칙과 악으로 물들어 있어도 우리는 그거에 동화돼서 짜지는 것이 아니라 악해지는 것이 아니라 선을 유지하는 것, 그들과 구분되는 것, 이게 거룩이거든요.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된다는 거죠. 야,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술 마신대. 그러니까 너도 마셔. 어, 마시고. 야, 교회 다니면 담배 피는, 담배 피고. 야, 뭐 교회 다니는 게, 뭐 교회 다니면 다 그렇게 하더라. 그냥 그렇게 하는 것. 그게 거룩이 아니라는 거죠. 구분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세상의 가치와 구분되는 삶. 그것이 거룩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듣는 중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님 안에 거해야 된다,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일까요? 살, 삶일까요? 오늘 왜 무슨 이상한 얘기가 막 나오죠? 피곤한가? 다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일까요? 또 어떻게 해야 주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일까요? 몇 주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고민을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 안에 거하라고 자꾸 얘기하고 뭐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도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일까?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제가 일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비유하셨다라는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물관체관? 물관체관만 기억하죠. 복습을 해볼게요. 자, 가지가 포도나무에 본드로 붙여져 있다면 살까요? 죽을까요? 이걸 <laughs> 엄청 고민하시는데요. 다시, 가지가 있어요. 포도나무가 있는데 가지를 본드로 딱 붙여놨어요. 그러면 이 가지는 살은 가지일까요? 죽은 가지일까요? 그치. 맞아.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죽은 가지죠. 근데 멀리서 봤을 땐 붙어있는 것 같죠. 왜냐하면 본드로 붙어있으니까. 근데 붙어있는 것이 붙어있는 것이 아니고 붙어있다고 살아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외형상 여기 앉아있다고 예배 드렸다고 예배 드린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붙어있다라는 것이 바로 물관과 체관이 연결돼서 뿌리 끝에서 잎새 끝까지 양분과 물이 왔다 갔다 해야 살고 꽃이 피고 열매가 푸르러지고 열매를 맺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이 절단됐어요. 제가 손가락이 이렇게 절단이 됐는데 이걸 그냥 본드로 붙이면 안 붙잖아요. 그냥 썩잖아요. 여기에 있는 뭐죠? 신경도 이어야 되고 뭐예요? 핏줄 막 이런 거 다 막 이어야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하다라는 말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예수님과 오가는 것이 있어야 붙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의 물을 공급받는다. 까지가 제가 예전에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살다 보면은 광야를 만납니다. 그게 인생이죠. 특히 하나님을 따르는 크리스찬들에게는 누구나 한 번쯤, 아니 몇 번쯤 광야를 통과해야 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시기는 하나님의 강한 팔을 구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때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다 보면 어느새 그분이 원하는 성품이 형성되고 역경에 대한 인내력이 더 강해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갈망하고 그분의 임재를 기다리지만 아직도 어딘가에서 허우적대지요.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이럴 때 힘듭니다. 답답하죠. 하나님, 여기서 갑자기 침묵하시면 저더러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이런 말이 저절로 튀어나오죠. 저는 여러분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고 싶어요. 제가 지금 광야에 서 있습니다. 침묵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제가 결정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침묵하세요. 구약에 등장하는 욥도 그랬습니다. 그의 인생은 산산조각 났죠. 재물은 한순간에 연기처럼 사라지고 자녀들은 갑자기 다 죽고 자신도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피하고 기도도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 대해 하나님께 수많은 질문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애원하며 통사정하고 싶은 적이 있었을 것이에요. 근데 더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치 허공에 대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벽에 대고 기도하는 것 같죠. 수련회 같은 데 가면, 단기 선교 데 가면, 아니면 내가 주님과의 그 관계가 좋았을 때 보면 주님이라는 그 단어 하나만 내가 내뱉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막 느껴지고, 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느껴지는데 어느 순간 주님 하는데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온데간데 없어진 것 같은 거예요, 주님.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신 것입니까? 그리고 주님만 불렀을 때 그 임재를 느꼈던 때를 자꾸 회상하죠. 그리워합니다. 이때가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 이 광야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광야를 거쳤습니다. 노아도 광야를 거쳤죠. 다윗도 광야를 거쳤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기도 후 제일 먼저 성령의 이끌림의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광야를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필수 전공이에요. 필수 전공. 이수를 꼭 해야 되는. 예린이 필수 전공에 뭐 성적이 잘 안 나왔어? 다시 들어야지 그럼. 필수 전공이니까.
여러분, 광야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겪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왜 내가 이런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 하는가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때에 무엇을 이루기 원하시는 것이 원하는지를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발음이 오늘 참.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왜 내가 이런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 하는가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때에 무엇을 이루기 원하시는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아무런 깨달음 없이 통과한다면, 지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성취하시는 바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생, 생물 시간에 배웠을 것 같은데, 아, 가사 시간에 배우나? 가사라는 과목이 있나요? 기사인가? 아니, 가사인가? 아, 가정. 파종의 시기에 뭘 해야 되나요? 여러분, 파종 처음 들어봐요? 경원아, 너밖에 없어. 파종의 시기에 뭘 해야 되니? 영희야, 파종의 시기에 뭘 해야 되니? 이게 우리 수준이죠. 자, 아는 분. 파종의 시기에 뭘 해야 되는지 아는 분. 씨를 뿌려야 됩니다. <laughs> 다 농사 안 지어봤, 저도 뭐 농사 안 지어봤지만. 여러분, 파종은 씨를 뿌리는 시기거든요. 그 시기에 수확할 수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네. 여러분, 이제 상식입니다. 그럼 파종의 시기는 아, 씨를 뿌리는 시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종기에 씨를 뿌려야 추수 때에 추수를 할 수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너무 일찍 혹은 너무 늦게 씨를 뿌리면 농작물의 수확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씨앗들이 충분히 자랄 만한 환경을 제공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 공급하심으로부터 최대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는 준비하는 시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준비의 시기가 광야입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축복과 큰 수확을 갈망하죠. 그러나 엉뚱한 시절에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며 부르짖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마른 땅을 통과하여 하나님과의 친밀감으로 들어가는 원리를 이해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내보내셔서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의 더 깊은 친밀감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이유를 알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기쁨으로 광야의 여정을 헤쳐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광야를 아무나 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뭔가 하실 말씀이 있을 때, 그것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일 때, 그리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실 소명에 꼭 맞는 훈련이 필요할 때 우리를 광야로 이끄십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전에 없던 막막함과 메마름이 있을 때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침묵 안에서 주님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허공에 대다 외치는 것 같아도, 광야에 홀로 있는 것 같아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세훈이가 이제 곧 군대 갑니다. 외로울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혼자인 것 같고 울고 싶고 때로는 정말 웁니다. 그때가 광야일 수 있어. 주님 너와 함께 하신다. 세훈아, 잘할 거야 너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솔직하고 진실한 관계를 전제로 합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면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 이상을 말하죠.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는 진실을 굳게 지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성경사전에 찾아봤어요. 안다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진실을 굳게 지키는 것. 바로 이것이 안다. 단순히 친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모든 부분으로 진리가 스며들어, 중요해요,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진리가 우리의 일부가 되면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진리를 안다는 것은 진리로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는 모든 사람에게 기꺼이 진리를 권하십니다. 그렇지만 우리 힘으로 그 진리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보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뭘 말씀하시는지조차도 못 알아들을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는 지키지도 못할 서원과 약속만 남발해놓고 그 부담감에 눌려 발버둥 치다가 탈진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계명보다 관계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이 말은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질병을 치유받는 일곱 가지 방법, 구원에 이르는 네 단계, 이렇게 하면 만사형통한다, 진정한 예배 십 계명 등에 매달리죠. 특히 우리나라 이런 거 굉장히 심합니다. 주입식 교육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설교도 막, 자, 대단원 일 번, 소제목 이 번 막 이래야 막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마치 내가 말씀을 듣고 처절하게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묵상하기보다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말씀 시간에 대단원, 소단원 나눠주고 주입해 주길 원하는 거죠. 그리고 그 공식대로 암기하길 원하고 그 공식대로만 살면 내 인생이 되겠구나. 몇 단계 몇 단계만 거치면 내 인생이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생의 공식이 있습니까? 인생의 공식이 없어요. 사랑의 공식이 있습니까? 사랑에도 공식이 없어요. 여러분, 믿음 생활도 공식이 없습니다. 자꾸 공식, 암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이죠. 근데 자꾸 명확히 길을 밝혀주세요. 고민하기 싫으니 암기, 암기하게 뭔가를 제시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자꾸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이단에서는 그런 거 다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 것 같거든요. 여기가 진리구나. 아, 여기가 제대로 된 거구나. 그러고 이단에 빠진다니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 사람이 내 사람이 되기까진 그 사람만 보이게 됩니다. 제가 사랑 얘기할 때는 늘 조심스러워요. 사랑을 못 해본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랑을 해보면 경원이는 하고 있으니까요. 영희야, 사랑을 하면 그 사람밖에 안 보여. 여러분, 사랑을 하면 그 사람밖에 안 보입니다. 사랑을 하십시오. 근데 그 사람이 내 사람이 됐어요. 결혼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한 십 년 혹은 이십 년 정도를 같이 살았어요. 그렇게 살다 보면 첫사랑의 느낌을 간직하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부장 선생님은 첫사랑과 결혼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 그런 감정으로 사시고 계실 거라고 전 믿습니다. 맞으시죠? 네. 흔치 않은 케이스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십, 삼십 년을 살다 보면 내 삶의 그 중심이 되었던 사람이 이제 내 자녀들에게 혹은 내 일에게 뺏기고 바뀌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비슷한 일이 발생하죠. 하나님과의 관계는 규칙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러분 마음의 여정입니다. 처음 주님 만날 때는 세상이 그토록 아름다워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늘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거하죠. 근데 그걸 자꾸 까먹고 남들과 비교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또 주저앉아 있죠. 그리고 자꾸 뭔가 규칙을 만들어 놓습니다. 내 안에 주님과의 관계를 위해 규칙을 세워 놓았다면 여러분 다 깨십시오. 주님과의 사랑이 시들해졌나요? 열정이 식었나요? 아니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나요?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열정을 회복시켜달라고, 사랑을 회복시켜달라고, 주님과 관계 맺고 싶다고, 가까워지고 싶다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율법적으로 순종하는 것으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함으로 주님의 임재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척박한 광야의 땅을 지나 거룩함이라는 좁은 길로 이어집니다. 이 거룩함을 율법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으려 했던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규칙을 지키면서 거룩함에 이르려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 연약하니까요. 근데 우린 스스로 부과한 규칙을 율법적으로 지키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이를테면 제가 이런 분들을 만났어요. 주일 아침에는 목욕재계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거룩한 교회를 가는 날이기 때문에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목욕탕에 가시고 목욕재계 하시고 아주 말끔하게 교회에 오시죠. 또 복장은 정장이어야 한다. 주일날은 화장을 진하게 하지 않는다. 뭐, 교회 갈 때 짧은 치마를 입지 않는다. 이러, 이러한 규칙들. 이러한 규칙들을 지키면서 스스로 나는 거룩하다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내부가 변하기를 기대하십니다. 내적 변화가 없는 경건은 여러분 절, 결코 하나님 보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외적으로 그렇게 막 목욕재계하고 짧은 치마 안 입고 청바지 안 입고 정장 입고 그렇다고 해도 여러분 그걸로 경건, 거룩 구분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새벽 기도를 나가서 어, 제게는 나름 시급해 보이는 개인적인 기도와 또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가 광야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기도 제목 전혀 응답하고 계시지 않는 거예요. 벌써 지금 몇 월이죠? 육 개월째. 제가 앞에서 얘기했죠. 저는 지금 광야에 있다고.
주님, 제가, 제가 정말 이거 급하거든요. 이거 빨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사인을 해 주셔야 제가 앞으로 다음 스텝, 다음 단계에 넘어가는데 하나님 이렇게 침묵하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예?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육 개월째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계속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떡하라는 겁니까? 주님. 주님이 근데 갑자기 엉뚱하게, 제가 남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 남동생에게 잘못했던 것들을 자꾸 떠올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 새벽 기도 시간에. 그리고 회개해라. 해, 해라니까 해야 되잖아요. 또 동생 어렸을 때 막 맨날 괴롭히고 때리고 막 엄청 저기 했거든요. 또 못된 형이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떠오르는 거예요. 그 어렸을 때 초등학교 아니요 유치원 때서부터 막 동생 끌고 다니면서 오락실 갖고 가, 가서 아버지 지갑에서 좀 <laughs> 얼마 빼오라고 막 시키고 뭐 그런 놈이었습니다. 제가. 그런 모습들이 계속 생각나면서 동생한테 계속 미안한 마음. 근데 더 나아가서 동생에게 연락해서 네가 직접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다른 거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제 앞 목회의 방향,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 하나님, 이것보다 제가 지금 처한 상황이 더 중요하고 급해요. 동생한테 미안하다 그러고 뭐 용서 구하는 거는 나중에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니야, 아니라고 하세요. 그 새벽 기도 끝나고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연락했죠. 못난 형을 둔 너에게 미안하다. 이렇게 못했지만, 미안하다 못했지만 그래도 제 마음을 아주 담아서 내가 너에게 그동안 형으로서 참 아, 잘못한 게 많다. 미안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찌 보면 우리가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더 원하는, 해결되길 원하시는 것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너가 지금 얘기하는 것, 너가 지금 기도하는 것, 내가 침묵하는 이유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를 해결해야 된다.
여러분, 광야를 지나고 있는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의도와 동기를 깨끗게 하십니다. 거룩함은 처세법이 아닌 마음의 자세인 것이죠. 우리의 의도와 목적과 동기 등을 철저히 살피면서 마음의 자세를 바꾸겠다고 결심하면 아주 작은 변화라도 그것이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광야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광, 여러분 어디 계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광야 가운데 계시다면, 혹은 앞으로 광야가 여러분에게 다가오셨다면, 그 광야가 주님 안에 거하는 시발점이 되어지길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그 광야를 지나고 극복하게 될 때 여러분 분명하게 그렇게 될 것입니다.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나의 가는 길이라는 찬양이에요. 제가 그 요즘 무척 좋아하는, 예전에도 좋아했지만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이 찬양을 묵상하면요, 여러분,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침묵하고 계시지만, 여전히 내 옆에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내 옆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 새 일을 이루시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